빵이 아니라 저길 정확하게 때려가지고 딱 한 10cm 정도 들어가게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골프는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자, 여러분들 제가 방금 가볍게 하나 친 거거든요. 풀스윙은 아니고 가볍게 쳤는데 이제 뭐 거리는 한 143 정도 나왔다고 여기 수치는 떠요. 네, 그만큼 제가 되게 그냥 툭 쳤는데 거리는 되게 생각보다 많이 나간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를 좀 신경 써서 했냐면 헤드 무게를 잘 실어주는 거를 했어요. 근데 대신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과정이 되게 중요한데 우리 아이언 이제 잘못 치시는 데 보면은 캐스팅 되고 약간 이제 우리가 이렇게 scooping 되고 하는 경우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들이 대부분 약간 순서를 못 지켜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냥 쉽게 얘기해서 힘이 많이 들어가서 공을 향해 덤빈다든지 뭐 이제 그런 동작도 뭐 이유가 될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해 순서가 이제 약간 잘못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떤 경우냐면은 top에 이렇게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여기서 이게 손이 먼저 펴지고 그 다음에 팔꿈치가 반응을 해서 약간 이런 형태로 많이 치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시다시피 저도 앞에서 이제 거울이라는 걸 보고 있지만 펴지니까 되게 넓어지는 스윙이 나오는 거죠. 근데 우리 아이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운스윙을 할 때 조금 더 이 각이 날카로워진, 좀 더 가팔라진 형태에서 임팩트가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좀 설명하기 쉽게 제가 망치 비슷한 걸 좀 갖고 왔어요. 망치질을 잘해야 돼, 여러분들. 아이언 잘 치려면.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망치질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손목을 꺾었어요. 꺾고 자, 팔꿈치를 접어서 그대로 팔을 들어 올렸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순서가 중요해요. 자, 캐스팅되거나 scoop이 된 사람들은 어떤 형태가 뭐냐면 헤드가 먼저 나와요. 그럼 얘 어디 쳐요? 바깥쪽으로 치죠. 그쵸? 나는 여기서 셋업을 했는데 방금. 자, 다시. 자, 꺾었어요. 팔꿈치 접어서 팔 올렸어. 그럼 여기서 먼저 순서가 되는 팔꿈치를 먼저 내려야 돼. 그 다음에 손이 내려오고 마지막에 헤드가 떨궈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내가 생각했던 이 부분을 정확하게 다시 때릴 수가 있어요. 망치질도 마찬가지거든요. 그게 대충 그냥 우리가 생각 없이 이렇게 해서 그렇지. 사실 망치질 여러분들 이렇게 짧게 잡아서 망치질을 한다고 해서 이 못을 이렇게 들었어. 못을 이렇게 잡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쳐봐요. 자, 어떻게 돼요? 이렇게 치면 어디 하나 또 망가지겠죠? 내 손을 때리거나 벽을 엄하게 때리거나 하겠죠. 이것도 정확하게 때리려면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이 헤드라는, 이 망치라는 애가 정확하게 맨 마지막에 쫓아와서 이렇게 탁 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스윙이 크지는 않죠. 우리가 물론 스윙을 하듯이 크지는 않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 설명하고 싶은 게 이제 이 예를 들어 기구를 갖고 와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망치질을 하듯이 하라는 게. 그거를 옆에서 한다고 생각해봐요.
똑같이 꺾었어. 자, 팔꿈치 들어 올렸어. 팔 들어 올렸어. 그 다음에 우리가 우측 우향우 하죠. 그럼 그 다음에는 우리가 여기 똑같이 팔꿈치 내렸어. 그 다음에 손이 나오고 그 다음에 헤드가 마지막에 풀리는 형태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결과적으로 헤드가 릴리즈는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몸으로 릴리즈 해라 라고도 많이 얘기를 하지만 사실 초보자들은 그게 상대적으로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초보자들이 손을 과도하게 쓰는 사람이 있는가 보면은 손을 아예 묶어두고 쓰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특히 초보자들은. 어느 정도 손을 잘 쓸 줄 알아야지 헤드 무게를 실을 줄도 알고요. 스피드를 낼 줄도 알고요. 공을 정확하게 타격을 할 줄도 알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몸을 잘 써서 헤드를 뒤따라 와서 여기 마지막에 팡 때릴 수 있으면 좋죠. 근데 그게 되게 어렵다는 거예요, 초보자들은. 그래서 망치질을 옆에서 한다고 생각하면서 해보라는 거죠. 그럼 이게 마지막에 얘가 이거 치려면 여기서 이렇게 때리려면 풀어지는 구간이 생기죠. 대신 캐스팅이나 스쿠프 하는 사람들 뭐야? 이렇게 풀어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로 공이 맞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헛받치는 거야. 안으로 갔다가 여기서 이제 뭐 잘못된 거 풀지 않고 그냥 가면 약간 이런 동작도 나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여기를 기준점으로 했을 때 순서를 지켜서 팔꿈치 내리고 손, 그 다음에 헤드. 이 순서인데 그게 헤드가 먼저 풀리고 팔꿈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완전 어긋난다 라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똑같이 옆에서 이렇게 몸을 돌지 않고 이렇게 해보면 이 느낌이지만 몸이 돌았어요. 그럼 이게 이 팔꿈치가 내 몸 앞으로 오는 거야. 몸 앞으로 오고 헤드 풀고 마지막에 이렇게 땅 쳐지는 형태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자, 공을 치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한마디로 망치질을 잘 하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순서만 지켜서 아까처럼 꺾어서 그대로 내려치는 이 순서를 옆에서 똑같이 꺾어주는데 대신 우리 몸은 돌고 있기 때문에 왼쪽이 열리고 있기 때문에 그게 최저점 자체가 공 앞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꺾었죠. 여기서. 자, 팔꿈치를 먼저 내려서 손이 그 다음에 헤드. 그럼 여기서 헤드가 여러분들 풀려야 돼요. 계속 가져가면 안 돼. 이렇게 가져가면 여러분들 그냥 계속 우측 가거나 아니면 약간 생크나거나 공을 정확하게 못 때려요. 그러니까 제가 가볍게 스윙해서 공을 정확하게 때리고 헤드 무게를 실어서 비거리를 낼 수 있던 이유는 이 헤드 무게를 우리가 잘 떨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순서 지켜서 해볼게요. 망치질 하듯이. 자, 꺾어서 팔꿈치 먼저 내리고 풀었어요. 여기서. 푸는 거를 겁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릴리즈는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릴리즈를 해주셔야지 헤드가 떨어져요, 여러분들. 헤드가 떨어져서 공에 빵 가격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손만 하면 안 되겠죠. 손은 그 동작을 하고 있지만 왼쪽을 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헤드 무게가 내 몸 앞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여기서 얘가 먼저 발생한다. 그러면은 뒤에서부터 털리면서 다 여기서부터 망가지는 보상 동작 다 따다다 나와요. 여기서. 순서를 지키면 돼요. 자, 팔꿈치 내려서 손 헤드. 똑같이 옆에서 팔꿈치 내려서 손 헤드야. 여기서. 자, 지키고 그냥 자신 있게 왼쪽 그냥 열어서 가세요. 이렇게. 응. 지금 엄청 저 살살 쳤고, 살살 친 건 아니야. 가볍게 쳤어, 되게. 막 엄청 힘 안 썼는데 한 144.6 나왔다고 나오거든요. 여기서. 사실 저 수치가 제가 실질적으로 필드 가서 140이라 거리를 내지는 않아요. 응. 저는 필드에서 뭐 많이 써봤자 뭐 한 135 정도 보고 치는데 여기 조금 그만큼 공의 가격대는 이 헤드 무게가 정확하게 떨어지니까 비거리가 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뒤에서 뭔가, 그래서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망치질을 할 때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이 과정만 지켜서 순서만 지켜서 떨구면 되는데 이거를 억지로 끌고 오거나 힘이 안 빠진 상태에서 끌고 오거나 붙여서 내려오거나 손목에 힘을 강하게 줘서 안 풀려고 애를 쓰거나 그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망치질을 하듯 그냥 이렇게 마지막에 툭 릴리즈가 생기려면 손이 결과적으로 풀어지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건데 그거를 하지 않고 그냥 여기서 타이트하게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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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고 하면은 벌써 어깨나 이런 팔이나 엄청 텐션감이 벌써 들어가잖아요. 그것도 그래. 이 내가 망치질 할 때처럼 그냥 보고 그냥 빵이 아니라 저길 정확하게 때려가지고 딱 한 10cm 정도 들어가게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골프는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망치질을 떨구듯이 과정만 그냥 순서만 지켜서 가지면 공이 맞아. 여러분들 생각하겠죠. 프로님이니까 저렇게 쉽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각은 하지만 잘 안 된다. 그게 뭐냐면 과정을 여러분 순서를 안 지키는 거예요. 지켜야지는 하지만 자꾸 쉬운 방향으로 가고 자꾸 여러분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치니까 자꾸 어긋나고 자꾸 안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깨끗이 인정하고 여기서 내가 백스윙 가서 손이 먼저 반응하는 게 아니라 팔꿈치 먼저 내려주고 손 헤드예요. 그렇죠? 여기서 자, 팔꿈치 헤드. 그러면은 공 맞아 그냥. 여기서 쉽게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여기서 더 살살 쳐볼까요? 하프만 한다 생각하고 쳐볼게요 여러분들.
급하게 하지 마요. 이거를 거리를 내겠답시고 들어갔다가 그냥 바로 이건 아니야. 이런 느낌은 아니고 여러분들 진짜 올라가서 천천히 해봐야 돼요. 이거 되게 부드럽게 쳤죠. 저 지금 여기서. 근데 이것도 사실 우리가 여기 수치상으로 보면은 125 정도, 126.2가 나갔대요. 여기서. 되게 그냥 툭 쳤잖아요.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야. 저 여성분들 100m 안 나가시면 상대적으로 진짜 많거든요. 7번 아이언 기준으로 했을 때. 그 거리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손을 쓸 줄 모르고 우리가 올바르게 이 헤드 무게를 못 떨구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여러분들이 좀 캐치해서 내가 억지로 뭔가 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게끔 만들어주면은 골프가 훨씬 쉬워질 수 있다. 쉬워지는 것보다 재밌어질 수 있다. 안 맞는 게 너무 많아지질 않고 그래도 내가 10개를 쳤을 때 그래도 뭐 한 3, 4개 정도로 아, 이 맛인가 이 손맛인가 라는 걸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잘 치고 싶다고 해서가 아니라 순서를 지키셔야 돼요. 아셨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꺾었을 때 팔꿈치 올리고 여기서 이렇게 갔잖아요. 팔을 올리고 내려올 때도 팔꿈치 내리고 손 헤드야. 이 느낌이에요. 그럼 여기서 봐봐요. 시작이 측면에서 보이지만 여기가 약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떨궈지죠. 그쵸? 그게 똑같아요. 팔꿈치 내리고 이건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요? 벌써 여기서 내려. 헤드가 제일 늦게 와야 되는데 벌써 여기서 헤드 내리고 팔 털어가지고 이렇게 치는 거야. 여기서. 응. 진짜 이것도 정말 여러분들이 초보자들도 되게 많이 나오고요. 하지 않아야 되는 동작 중에 정말 top 3 안에 들어요. 저도. 이 부분이. 왜냐면 이거 하나 때문에 다 나와요. 배치기부터 해서 뒷땅 top ball 물론이고 축도 자꾸 뒤로 무너지고 여러분들 이거 때문에 다 만들어치고 앞으로도 쏟아지고 다 나와. 다. 이거 하나 때문에 여기서. 그래서 top에서 올라가서 순서만 지키는 거예요. 자, 팔꿈치 먼저 내려야 돼. 팔꿈치 먼저 내려서 손 헤드예요, 여러분들. 자, 좀 천천히 해보시는 거예요. 자, 팔꿈치 헤드. 그래서. 애쓰지 마세요. 공 이거 물론 필드에서 뭐 여기서 라이 안 좋고 하는 데서 정확하게 맞추지 않는 건 이해가 가요. 못 맞추는 거. 왜냐면 우리 항상 여기 약간 좀 평지성에서 많이 연습을 하다 보니까 공을 어떻게 보면 필드는 약간 라이가 다양하잖아요. 공을 정확하게 못 때리는 게 이해가 가는데 사실 지금 여기에서 우리 평평한 위치에서는 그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스윙을 해서는 공을 좀 정확하게 때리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 정확하게 때린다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정확하게 쳐야지가 아니라 내가 순서만 지켜서 내려와서 자연스럽게 공 앞에서 임팩트가 내려주고 그러면은 이 헤드 무게를 그냥 내가 여기에서 떨궈줄 수만 있으면 그 떨궈주는 역할을 하는 거는 손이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도 많이 레슨을 했지만 이 몸만 신경 쓰고 간다고 하면은 이 손목이 힘이 빠지지 않으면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몸만 쓰죠? 그럼 열려버려요, 결과적으로. 근데 내가 이 왼쪽을 열면서도 헤드는 와줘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 동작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공의 가격대는 힘이 강해져요. 부드럽게 쳐도 여기서. 자, 천천히 해볼게요. 자, 갔다가 팔꿈치 내리고 손 헤드. 자, 절대 급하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레슨하는 영상 대부분은 풀스윙 하지 말아라. 4분의 3 스윙 위주로 해라. 그만큼 저는 좀 더 아이언이 비거리도 비거리지만요. 저는 정확도를 조금 더 먼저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있어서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망치질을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망치 없죠. 그냥 저거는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갖고 온 거고요. 망치 없으면 그냥 제자리에서 꺾어서 그냥 떨어뜨려 보세요. 순서만 지켜서 그냥 가만히 그냥 이렇게 다 그거를 옆에서 팔꿈치, 헤드, 손, 헤드 이거야. 근데 우리가 몸이 도니까 팔꿈치가 여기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손, 헤드예요. 여기서 가볍게 여기서 그냥 갔다가 팔꿈치 내리고 손 그냥 가볍게 그거를 옆에서 팔꿈치, 헤드. 그냥 몸은 왜냐면 돌고 있으니까. 그래서 느낌에. 응. 응. 망치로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거 광고 아니에요, 참고로. <laughs> 제가 잘 보여주려고 갖고 온 거야, 진짜로. 그래서 응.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잘했으면 좋겠어서요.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야, 예를 들어서 그냥 여기서 팔꿈치, 손, 헤드 이거요. 여기서 봐야지 이 원이 보여. 이거 이렇게. 그럼 벌써 봐봐, 헤드 끝이 이탈을 하잖아요. 나는 여기다 셋업을 하고 꺾어서 그대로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손을 먼저 쓰고 여기서 팔꿈치 펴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게 벌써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길 친다니까요. 여기서 엄한 데를 친다니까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 안 치려고 우리 뭐 하겠어? 이거 안 치려고 어떻게 돼? 땡겨야지. 이거 안 치려고 어떻게 돼? 어깨 힘 들어가서 여기 다시 돌려와야지. 여기서. 이거 안 치려고 얘를 이렇게 하면서 다시 이렇게 이렇게 오지. 너무 보상이 많아져. 이러면. 응. 그러니까 그냥 제자리에서 2, 2 치다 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이래서 손목에 힘을 빼라고 하는구나. 제가 말하는 건요, 그립을 살살 잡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립은 견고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그립은 견고하게 잡되 이 손목의 힘이 상대적으로 빠져 있어야지 이 무게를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거를 올라갔다가 팔꿈치 내리고 손 헤드. 이거 여기서. 근데 이게 이 손목에 힘이 빠져있지 않죠? 그럼 계속 이 형태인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임팩트가 나오겠어요? 딱 봐도 안 나오겠죠? 그냥 결과적으로 여기서 팔꿈치 내리고 손 헤드 이렇게 치면은 정면에서 보여줄까요? 여기서. 자, 봐요. 자, 팔꿈치 내리고 손 헤드 이렇게 왔죠. 이게 그대로 왼팔만 오면 그냥 이 모양인 거죠. 여기서. 양손 핸드 포워드하고 그냥 맞춰지는 거예요. 근데 이 헤드를 우리가 저절로 낮을 수 있으면 되게 좋지만, 어느 정도는 여기서 이 릴리즈가 나와줘야지 지금처럼 이 헤드로 여기서 이렇게 빵 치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여기서. 이게 되면은 여러분들 억지로 스피드 막 늘려서 거리 안 늘려도 돼요. 헤드 무게만 그냥 잘 실어서 가도 돼. 여기서. 그러면은 그냥 편하게 내가 원하는 거리 어느 정도는 좀 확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포인트 뭐예요? 그래서 망치질. 그러니까 이 망치질을 뭔가 내가 생각해서 뭔가 아니라 순서. 아까도 이제 순서만 지켜라. 그 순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지금 그 부분이죠. 과정, 순서. 이 부분을 자꾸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좀 충분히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여러분들 편하게 아이언샷이라든지 드라이버도 이거 응용해서 해보면 정말 좋은 효과 만들 수 있을 거니까 꼭 한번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박주영 프로였습니다.